뭐 <clears throat> 이마를 닦았는데 왜 짬뽕 국물이 묻어있지?
야, 우리 여기서 친다고 했잖아. 꽂아 놓는다고 했잖아. 자, 오늘 친구들이랑 요 바닷가 낚시하러 왔습니다. 실시간 방송 하려고 하는데 뭐 잘 안 될 것 같아서요. 영상 한번 찍어봅니다. 요 돗자리 깔고 맥주 한잔 먹으면서 배달, 배달 하나 시켜서 먹어야겠습니다. 맥주 한잔, 예. 던져놓고 맥주 한잔 먹습니다. 이런 바람에 날아갈라나? 아, 무게가 안 되네. 아,
으이샤. 아, 좋네. 아씨, 무섭노.
생각에 여기 생명체 없을 것 같아.
아, 지렁이 만진다.
맛있겠네. 쫙 짭질하겠네. 아.
바닷가의 생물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딱 간. 간.
통발 안에 막 그지 성게 쪼아갖고 성게 조금 빽 빠갖고 이랬더만 뭐 그 놀래미들 양끝 쳐들어가 있대.
어. 놀래미 존나 들어.
<laughs> 놀래미 양식장인 줄 알아. 물, 물, 물만 좀 찼으면 좋을 텐데.
주황 색깔 약간 비슷하게.
아, 액정 깨졌습니다. 예. 살짝 바람 불어서 톡 잡아졌는데 액정 깨졌네요. 뭐 사용하는 데는 뭐 지장 없으니까.
아니 근데 웃긴 게 이 고프로 밑에 하나 적혀있다고 이게 이 조그만 게 비싸.
고기 고기만두 고기만두 막 과자가 나왔습니다. 말도 안 되는 과자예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친구 하나 던져주네요. 예. 고향만두, 생생감자칩, 고향만두칩, 김치만두도 있습니다.
집을 이사하면서 도저히 못 키우겠어서 자기 얻을 사람 없냐고 내가 물어봤잖아. 벌주고 좀 데리고 와서 키워라. 아 너무 귀여운데 씨발 막 털 빠질 거라면서 그 다음에 십 년 넘게 내가 감당해줘야 될 것 같아서.
우와, 가방도 넘어진다 바람 때문에. 바닷가에서는 우리 중국 음식 아닙니까? 예. 저는 매, 매운 걸로 시켰습니다. 친구들이는 차돌, 예. 세트 탕수육이랑 이런 만두 들어있네요. 아, 나 소주 먹고. 아,
어, 그걸 좀 위로 올리. 그러면 안 되겠는데. 잠만, 잠만.
색깔은 굉장히 빨갛고 맛있게 보이네요. 고기 짬뽕. 음, 해물도 들었네.
응? 오. 어, 안 닦였다. 닌 되게.
면에 국물이 안 배이네, 따로 오니까.
아, 그래도 먹을만한데.
음, 향이 굉장히 좋네. 안돼. 와, 갈 뻔했다 진짜. 저거 안 세워놨으면 갔다. <coughs> 아, 국물 향이 굉장히 좋네.
응.
면만 건져 먹고 안주로 먹어야겠다, 국물은. 아, 또 김 모락모락 올라오네요.
어, 뭐 <clears throat> 이마를 닦았는데 왜 짬뽕 국물이 묻어있지?
니 선크림.
선크림 이건 것 같은데 이것도 선크림인가?
어.
근데 하나도 안 맵네. 매운 걸 너무 기대했는 것 같다.
상호 마지막 <clears throat> 내시경 받은 거 언제?
한 이 년 전인가? 한 일 년 넘었다. 했어, 이번에 해야 되는데.
음.
뭐?
내시경.
음.
상호는 이제 내시경 자주 해야 될 것 같아.
창살 때문에 못하고 있다 이가. 어? 창살 때문에 못하고 있다 이가.
아.
오.
뭐? 좋아요.
안 돼!
다들 엉덩이가 무겁지? <laughs>
요거는 살릴 수 있지 않을까. 와, 국물이 진하다 했다. 파리 한 마리 들어있네.
음.
진짜?
음. 국물이 진하다 했다.
초파리 국물.
음.
짠.
초파리가 아니고 그건 줄 알았거든. 무쇠에서 나오는 쇠 그거 중국집에서 나오는 그건 줄 알았는데 초파리네. 탄 건 탄 건 줄 알았는데.
아.
아, 요 말해봤자 거기서 들어간 거지. 밖에서 먹으니까 거기서 들어갔지 이랄걸.
음.
백 퍼센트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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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부터 내가 뜯자마자 있었는데. 너무 좋다.
음. 괜찮?
어, 내 숟가락. 씨발.
내 숟가락 없을까?
음, 쓰면 된다. 돈 좀 물으면 어때?
그 삼 초 안에 죽나?
내 거 물었다.
바람이다.
저게 바람이라고?
어.
다닥닥 치는데?
어? 승혁, 승혁 물었다.
바람이다.
음.
바람이다.
물었다, 물었다.
에이. 물었다.
아, 우와.
아, 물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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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었다.
그냥 가지라.
야, 저 거들 때 거들 때 찍어야겠다. 물었다.
근, 근데
가지라 진짜.
확실, 아니다, 확실히 확실히 물었다.
줄이 줄이 그렇게 안, 안 팽팽한데.
아, 그래도 어, 줄이 안 팽팽해도 물면 저렇게 따다닥 따닥 친다 끝에.
아, 맞나? 좋겠대.
한 마리 잡았디?
음, 올릴 때까지는 육지로 올릴 때까지 잡은 거 아니다.
한 마리 늘어났디?
음, <clears throat> 아, 이 짬뽕 맛있네.
그죠?
와, 뭐.
바람에 모래가 많이 많이 날리는 것 같네. 아.
음. 일단 위치가 머리에 바로 날라오네.
응.
어쩔 수 없다.
좋됐다. 지렁이 손맛까지 들어갔다.
내가 아까 진흥이 잡은 손 빨았다, 손가락. 아, 바로 침 뱉었.
나 벌써 손가락 소주에 담갔다 지금. 소독했다.
바로 침 뱉었다. 졸라 놀랬다. 빨고 바로 침 뱉었다. 너무 놀랬다. 내가 그 손가락을 빨았다. 손가락 자를 뻔했다. 소주가 있어야지 안 날라간다.
어, 똑같이 날아다니고 있어.
떡 봐.
옆에 물고기 흰색 이거 물고기.
응. 아까부터 더 댕기던데.
상어 아이가?
어, 근데 배만 불룩한데?
개상어 아이가? 상어 같은데.
니거 이제 먹고 도망갔다.
입질 나오나?
응.
음.
포기했다 지금. 아니다. 먹고 도망간 게 아니고. <clears throat> 이미 걸렸으니까 난 포기다 이러면서.
물었을 때 안 놓으면, 안 거두면 채소 손 배 다 뿌거든. 제가 바라가다가.
<clears throat> 진짜 안 치네.
뱉었다. 응. 바람이었다니까. 에이.
아, 아 근데 한 열 번 넘게 쳤어. 상호 거랑 같이 안 친다 이거.
바람이라니까.
바람은 아니고 <clears throat> 잡, 잡혔었는데 배 탔네.
내 거만 친다.
아니면 그냥 가만히 있을 수도 있다. 그냥 그 자리에.
진짜 치진 않네.
오, 탕수육 씹 덩어리네. 눈꽃 탕수육 이거. 이 집 맛집이네.
응.
소짬. 원래는 교동짬뽕인데 교동짬뽕 존나 맛있어.
약간 그런 그런 식으로
고기 굽는 거.
그럼 프랜차이즈 <clears throat> 가맹비 안 내려고 바꾼 거야, 이거.
네.
방식 그대로 하고.
레시피만 바꿔.
그럴 내 생각에도 그럴 것 같다.
음.
아씨, 뭐 모래 쌓이기 전에 한잔 하자. 뭐 늦게 먹으면 늦게 먹을수록 모래 쌓여.
탕수육도 맛있네 이거. 고기 엄청 많네. 튀김이 얇고 굉장히 부드럽네. 너무한가 이거.
모래 많이 떠있나?
뭐 지금 나무떼기도 있는데.
나도 그랬다. 나무까지는 아니지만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.
아, 신고기.
돌아.
김경현 사장님이 소개시켜 주셨대. 전화했다고. 전화하셨대.
아, 사장님, 사장님. 네.